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호세아서 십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정의를 뿌리고 사랑의 열매를 거두어라. 지금은 너희가 주를 찾을 때이다. 묵은 땅을 갈아엎어라. 나 주가 너희에게 가서 정의를 비처럼 내려주겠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입니다. 북이스라엘은 풍요의 때를 맞이하며 그 마음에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을 잃었고 한 분 하나님의 여호와 신앙을 놓치게 되었습니다. 여호와 신앙을 가진 자들이 남유다로 절기를 지키러 내려가서 북이스라엘로 돌아오지 않게 되자 이를 막기 위해 여로보암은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 신당을 세우고 그곳에 이방신들과 함께 예배하도록 했습니다. 호세아는 한 분 하나님 여호와 신앙이 무너진 북이스라엘이 두 마음을 품고 거짓으로 마음이 가득 차 있다고 책망하면서 다시 사명으로 돌아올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입니다. 모든 민족이 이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며 거룩하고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는 일에 수종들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말씀에서 떠나게 되자 사명에서 멀어지게 되었고, 사명에서 멀어지게 되자 세상의 풍요만을 좇아 그 부르심을 잃어버린 백성이 되었습니다. 호세아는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심겨지도록 딱딱하게 굳어져 있는 마음을 갈아엎고 말씀의 씨를 심어서 회복하라고 선포합니다. 다만 그 마음을 갈아엎고 말씀을 심기만 하면 하나님은 긍휼을 멈추지 아니하시며 은혜를 부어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성도가 여호와를 경외하기만 하면, 주님을 두려워할 줄만 안다면, 그리고 다시 몸을 돌이켜 그 마음밭을 갈아엎고 주님의 말씀을 심기만 하면 언제든지 그 씨가 자라도록 열매가 되도록 은혜와 긍휼을 비처럼 부어주시는 분입니다. 성도의 삶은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심도록 하셨습니다. 말씀을 심으며 기도를 심으며 믿음을 심으며 열매를 맺고 사명을 이루게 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의를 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